えいっぱいいっぱい。
はいはいはい。
あ、ごめん、引いてったかも。
引いてた。
えー
찾았어. 적들을 당겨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짜 미친 새끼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
あまえもえ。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よし。
いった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頼むテミン、頼むテミン、頼むテミン。제발, 제발, 제발, 제발. 아! 나이스. 나이스. 음, 나이스.
One enemy remaining.
S S S
S S B.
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왜?
포탑이 파괴됐어. 걸렸군.
근데 그 어, うまっ。うまっ。左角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これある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충전이 피.
今日ビビった。
ウェー エスエスエスエスエス。
何も見えない、マジ何も見えない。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긴장 풀어. 시야 왜곡. 적들을 당겨.
あ、え
중앙에서 적 발견.
내가 바로
저리 비켜.
잘 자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간다. 안녕.
재장전 중.
잘 안 보일 거다. 폭탄 받아라. 폭탄 간다. 십 초 남았습니다.
シーティーわ、サイトなんかいるし。
もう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あ、なんか勝てそう。
ヘブヘブ。
네 잘못이야. 적군이
왼쪽에 있다.
적군이 한 명. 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어디 옆에 있잖아.
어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入ってる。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そば同じところにしかリボンやってない。
シーティーシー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씨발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.
감시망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마지막이야.
재장전 중.
굼뜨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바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자.
넌 죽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あ、失明した失明した失明した今。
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바이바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え
칼은 내 거라고.
うわー、びっくりした。ディディディウルト。
ああ、俺死ぬ。
ジェットが。
적군이 한 명.
재장전. 잘 자. 네가 감히 날?
어! 뭐야! 뭐야! Oh my god!
총 발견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頭入ってるね。
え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おい。
시야 확보 중.
いたな。何それ。ちょっと
삼십 초 남았습니다.
あいあい。
충전이 필요해.
うわーだねこれは。おー
잠재웠다.
ナイス。
처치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えい。
あ、待って、 C か。あ、強い強い強い強い。シャワー、シャワー前。
적군이
꾸르시지.
あ、うまっ。うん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多分。
십 초 남았습니다.
オーマイガー。
표정들 좀 봐.
あ、バカバカバカバカバカバカバカ。
大丈夫大丈夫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あ、シロングそば。
あ、C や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お
좋을걸? 삼십 초 남았습니다.
これ敵もウルト中です、これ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えっと、アストラひゃくにじゅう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えー。
テレポート。
おい。
あるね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초 남았습니다.
シールドないって。
재장전 볼 거야.
オッケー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ナイス。
여기야.
どこどこどこ。
後ろ後ろ後ろ。
待って待って待って待って。
あ、いるいるいるいる。
あ。
완벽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おお。
あ、また。
おお。わ、なにこれ。
굼뜨긴.
バン。
あ、入ってないよ。
バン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.
ナイス。
Grounded.
ナイス。
うわ、強っ。
強い。
B もう一人いる。
はい。
One enemy remaining.
S S S S S。うまっ、当たった。うまっ。もうなんか。あ、
それ。わかんない。
わかんない。あ、
One enemy remaining.